반갑습니다, 여러분. 이번 영상은 욕실 리모델링인데요. 호주에서는 리모델링이라고는 잘 안하고 renovation이라고 많이 해요. 현장 한번 가보시죠. 여기가 오늘 일하게 될 현장입니다. 먼저 이쪽에 화장실 이제 변기가 들어갈 건데요. 거기 옆에 비데용 콘센트 하나 만들어 줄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쪽에 캐비넷이 들어갈 건데 캐비넷 쪽에 이제 또 콘센트 하나 들어가고, 여기는 전에 보여드렸던 three in one이 들어갈 거고, 다운라이트 두세 개 정도 넣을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스위치는 기존에 있는 대로 이쪽에 달 거고요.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Rough-in 다 끝났습니다. 이제 이런 전에 있던 환풍기 구멍들은 나중에 목수 친구들이 막아줄 거고요. 다운라이트 구멍은 일단 하나만 뚫어놨는데 저희가 좀 나중에 헷갈릴 것 같아서 뚫어놨고요. 여기는 이제 세면대가 어떻게 배치되냐에 따라서 다운라이트 맞춰서 뚫어줄 거고, 저기도 이제 샤워장 맞춰서 다운라이트 뚫어줄 거예요. 여기는 이제 three in one 환풍기 설치를 할 건데, 다음번에 이제 이 배치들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거기에 맞춰 가지고 요것도 뚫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긴 혹시 몰라서 제가 선 빼놓으라고 표시해 놨어요. 여기에 전기 콘센트도 들어가고 그 다음 비데용 또 하나 따로 빼줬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